What's the meaning of this um calculus?
A science.
Oh, wow. 전부 다 미국 대학 저희 진짜 여기서 다 영어로 쓰시는 거예요?
네. 네네. 여기가 이비씨라는 정책이 있어가지고.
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또 나와서 이야기할 때도 영어로 얘기하고 수업할 때 영어로 얘기하고 쉬는 시간 영어로 얘기하고 이런.
이상의 시를 물리학 전공자들인데 이게 도대체 시냐 싶겠지만 이상이 쓴 난의 시예요.
물, 물리학이요?
삼차각 설계도라고 하는 게 뭐냐. 아까 수학 좋아하냐고 그랬는데 잠깐 수학 얘기 좀 하고 갈게요. 축이 몇 개 있어?
두 개인데요?
근데 시의 맨 끝에는 어떻게 끝나? X, Y, Z로 끝나니까 몇 차원이야?
Y 이건 삼 차원이네요.
여기에 있는 점에 만약에 색깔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스펙트럼상의 위치값을 갖겠죠.
네.
그 값을 Z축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다시 표현되겠어요?
삼 차원으로.
어, 삼 차원의 높낮이가 있는 모습으로 구현이 되겠죠. 그렇죠?
와,
당시에는 컴퓨터 없었는데 이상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차원의 종이에 지금의 컴퓨터로 구현되는 삼 차원의 설계도를 만들어 본 거죠.
천재다.